네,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화소정의 이상준입니다. 금일도 만나서 반갑고요. 오늘은 제 215편 황화소심 환생을 등재하도록 하겠습니다. 등급이라든가 자개 상태 또 그리고 연식을 감안하셔서 영상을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대한민국 춘란명감에 등재된 황화소심을 대표하는 품종 중 한 품종으로 과거 촉당 가격이 수천만 원에 달하는 엄청난 고가의 매매가 되는 누구나 배양할 수 없었던 품종이죠. 황화소심 중에서도 가장 최상위의 고가품이 아니었나 생각이 되는데요. 저도 전시장에서나 관람할 수 있었던 품종이었습니다. 정말 요즘 시세가 좋아졌죠. 꽃잎마다 본연의 개나리빛 화색이 화려하게 잘 물들어 있고요. 여기에 타원형의 풍만한 화판과 단정미 넘치는 합배의 봉심도 아주 우수한 그야말로 명품종이 되겠습니다. 환생 촉수는 두 촉이고요. 신화가 2cm가량 출하되고 있습니다. 최대 잎길이 19cm, 최대 잎폭이 0.8, 23년 잎장 4장에 22년생 잎장 3장입니다. 뿌리는 총 15가닥, TR율은 100% 이상이고요. 등급은 평균 3.5등급으로 판매가는 95만원에 등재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환생 뿌리 살펴보겠습니다. 뿌리 가닥수 충분합니다. 전체 상태 깨끗하고요. 배양이 참 잘 됐습니다. 23년생 신화의 우측편에 신화가 한 2cm가량 출하되고 있고요. 그리고 23년생 좌측편에도 저렇게 애가가 토실하니 부풀고 있습니다. 위치도 땅 옆으로 딱 좋습니다. 애가 위치 좋아요. 자, 그렇게 되면 지금 23년생이 속장이 덜 자랐습니다. 지금 자라고 있는 중이고요. 그 와중에 또 우측편에 2cm가량 출하가 되고요. 좌측편에 또 애가가 부풀기 시작했습니다. 이렇게 되면 23년생 속장이 자라면서 또 우측의 신화, 제가 봤을 때는 두 촉에서 올리는 신화이기 때문에 기본 4장급은 충분히 나오고요. 거기에다가 좌측편에 부푸는 애가도 한 3장급 정도 기대해 봅니다.
자, 그렇게 되면 올해만 24년생 신아가 두 촉 출하 예상되고요. 또 23년생 속장이 다 자라면 총 가을에는 4촉이 충분히 예상됩니다. 종자 목소리 딱 좋죠. 그리고 22년생 촉에도 우측편에 애가가 저렇게 토실하게 자리하고 있습니다. 뒤쪽에 벌브도 하나 있죠. 자, 가을에 농사를 지으실 분들은 오늘 환생 요 뒤촉을 분리를 하셔서, 물론 저 벌브도 붙어 있으면 좋습니다. 없는 거하고는 차이가 많아요. 벌브를 붙여서 요 뒤촉을 분리해서 다시 농사를 지으셔도 또 되겠죠. 좋습니다. 자, 잎 상태 깨끗합니다. 좋습니다. 배양이 참 잘 됐습니다. 네. 오늘 환생도 이제는 뭐 정말 부담 없는 가격대로 누구나 배양해 볼 수 있는 시절이 왔습니다. 이러한 명품 잘 없죠. 오늘 상품도 전진으로만 딱 두 촉을 분주해서 제가 종자 몫으로 등재를 해봤는데요. 몇 개월 후면 네 촉도 한번 기대해보는 농사용으로는 더할 나위 없는 연식이 아주 좋은 상품이고요. 역시나 꽃을 한 두 대 이상만 달면 대상권 후보에 얼마든지 들 수 있기 때문에 전시회에 큰 상 한번 염두하시는 분들께도 제가 추천드립니다. 네, 이렇게 해서 금일 영상은 마치도록 하고요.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 화소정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